아, 예, 안녕하세요.
갈치는 그냥 잘라주기만 하세요.
예, 예. 소금만 하지 말고, 예.
예.
뭐 이렇게 한 세 개 좀 짧게.
예.
아, 오늘 행사하고 있어서 요거 사면, 잠깐만. 요거 사면은 한 45,000원 가격으로 살 수 있는데. 45,000원 가격. 이제 이 정도 사면 한 2만 원을 돌려줘. 오늘 기회가 좋으니까 보낼 때 있으면 꼭 쇼핑하세요. 뭐 행사 안내는 다 받으셨어요?
네. 영수증 갖고 가면 되잖아요.
그래서 9시부터 시작한대. 요원들이, 저 행사 요원들이 9시에 오나 봐요.
이거 주말에 사고 싶어도 오늘은 안 살게. 다음에 사야지.
아니, 근데 오늘 하면 일주일에 한 번밖에 안 되니까 다음은 안 되지 않을까? 그러니까 오늘이 월요일이고, 다음이 금요일인가 수요일 장 아니에요? 그러니까. 어쨌거나 2만 원이면 크잖아요. 돈이 크잖아요. 너무 고마워요. 예, 예, 들어가세요.
예, 많이 파세요.